2024년 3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로마서 강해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로마서 2장 12절에서 16절까지 함께 읽어보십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오늘 본문에다가 범죄의 원인은 악한 양심, 범죄의 원인은 악한 양심, 이런 제목을 붙였습니다. 그런 이유는 오늘 사도 바울은 율법을 들었으나 율법대로 행하지 못하는 사람, 또 이방인들은 율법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도 율법의 일을 행하는 경우들이 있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그들 내면 깊은 곳, 마음에, 이건 카르디아입니다. 심장을 뜻하는 거죠. 그들 존재의 내면의 가장 깊은 곳에 하나님께서 새겨놓으신 율법이 그들의 양심이 되어서 그렇게 하는 것이다. 그들은 인간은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그 내면 깊은 곳에 선을 지향하는 하나의 내면적 구조를 이미 형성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것을 가리켜서 양심이라고 그러는데, 이 양심이 망가지거나 악해지면 사람들은 이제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왜 양심이 악해지는가? 이 양심은 하나님께서 깔아주신 OS입니다. 그 양심이라는 것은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판단 능력과 또 옳은 것을 행하는, 옳은 것이라고 판단했으면은 옳은 것을 행해야죠. 옳은 것을 행하도록 인간을 제어하는 능력입니다. 자동차에 비유하면은 자동차 엔진을 제어하는 것은 CPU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유로 가장 많은 이유는 쇼트가 나서 그 CPU에 연결되는 그 전선들이 까지거나 뭐 이렇게 돼서 쇼트가 나면은 CPU가 파괴가 되죠. 그러면은 엔진이 작동을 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엔진이 새 엔진이라 하더라도 CPU를 교체해야만 합니다. 엔진을 작동시켜주는 것은 CPU예요. 옛날에는 CPU가 없었어요. 옛날 기계식으로 할 때는요. 그때는 인간이 수동적으로 공기의 양, 휘발유 주입되는 양을 그 나사를 돌려가지고 조절을 해줘서 엔진이 가동되도록 했습니다만은 이제 그 기능을 컴퓨터가 해주기 때문에 CPU가 망가지면은 엔진이 멈춘다. 마치 인간의 내면과 행동을 제어하는 하나님 그 소프트웨어를 하나님께서 인간 내면에 깔아주셨는데 인간의 뱀의 말을 들으면서 뱀의 판단 기준 그거를 받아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OS가 있는데 그게 OS가 이제 누구의 영향을 따라서 움직이는가? 뱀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OS가 작동하는 거예요. 마치 이제 CPU가 있는데 그 CPU를 누군가가 외부에서 해킹해가지고 마음대로 하면은 차가 이제 요새 자율주행 차나 이제 이런 뭐 그런 차들은 마음대로 끌고 갈 수가 있겠죠. 인간이 지금 해킹당한 자동차처럼 그렇게 마귀에 의해서 끌려다니고 있는 겁니다. 그걸 가리켜서 오늘 사도 바울은 율법을 듣고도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 또 어떤 사람들은 율법을 모르고 태어났으나 악하게 사는 사람이 있고 율법을 모르고 태어났으나 율법의 일을 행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럼 사람들이 이제 나중에 그렇게 변명할 수가 있잖아요.
인간의 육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까는 이 육체가 주는 그거를 모르세요. 얼마나 육체를 가지고 있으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변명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래, 그러면은 육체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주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몸을 가지고 오신 겁니다. 육체의 한계 속에서 사셨어요. 배고프시고 때로는 맞으시면 아프시고 육체의 한계 속에서 사셨습니다. 그러나 그 육체의 한계 속에서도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셨습니다. 율법의 행위들을 지키셨을 뿐만 아니라 율법의 정신, 율법의 지향하고 있는 내면적, 보이지 않는 그 율법의 취지가 있잖아요. 그것까지도 완성해 내셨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간음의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 율법의 조문으로만 따지면 돌로 쳐서 죽여야죠. 그런데 그 사람이 앞으로 율법을 어기지 않고 악을 범하지 않고 계속해서 남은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시는 게 그게 예수님이십니다. 그게 율법의 정신이에요. 율법의 조문대로 하면은 여자를 돌로 쳐야 합니다. 그런데 율법의 정신으로 하면은 그 여자를 살려줘야죠. 그 예수님께서 이제 글을 쓰시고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사람들이 돌을 내려놓고 가게 만드심으로 그 여자를 살리셨습니다. 그게 율법의 완성입니다. 나아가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오늘 15절에서 그 양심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이 양심은 무엇인가를 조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양심이라는 말은 영어로는 conscience라고 그러죠. Con은 함께라는 뜻이죠. science는 알다는 뜻이죠. 인지. 그래서 인지를 뜻하는 말이죠. 양심으로 번역된 헬라어가 συνείδησις라는 말이에요. συνείδησις. 이 말은 함께 보고 깨닫다를 뜻하는 말 συνεῖδον에서 유래되었습니다. συνεῖδον. 그런데 이 συνεῖδον이라는 말은 함께를 뜻하는 συν과 συν이 이제 우리 영어에도 남아 있어요. 심포니. 예. 그다음에 synchronizing이라고 그러죠. Synchronizing. 그게 함께. 예. syn이 거기서 바로 syn입니다.
Synchronizing swimming 할 때 이게 syn이 바로 이제 동기화, 같이 하는 거예요. 그 뜻, 함께를 뜻하는 syn과 또 보고 알고, 영어에서는 see가 본다는 뜻, 그 다음에 그 알다는 뜻도 두 개 다 같이 쓰이잖아요. 거기에 해당되는 말이 헬라어에는 에이도라는 게 있어요. 에이도. 그래서 syn과 에이도가 합쳐진 말이 συνείδω예요. συνείδω. 그래서 이거 함께 깨닫는 거예요. 함께 보고 함께 같은 거를 깨닫는 거예요. 그 다음에 συνείδω에서 συνειδόν이 나왔고요. συνειδόν에서 συνείδησις, 양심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리빙 바이블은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아주 재밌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걸 갖다가 Fruit of Conscience라고, 양심의 열매라고 번역을 했어요. Fruit of Conscience. 이거 먹으면 안 된다는 걸 갖다가 하나님께서도 아시고 아담도 알고 하와도 알아요. 그런데 뱀이 와가지고 먹어도 된다라고 설득을 하니까 하와가 설득이 돼서, 그러니까 그 중에서는 제일 약한 고리죠. 그러니까 뱀이 약한 고리인 하와를 이제 공략을 한 거죠. 그러니까 하와가 뱀에게 설득되어서 인간의 욕망이 자극되니까 그걸 먹어버립니다. 이 양심이 작동이 안 한 거죠. 그 순간 이제 하와의 양심은 바로 악한 양심으로 바뀐 겁니다. 히브리서 10장 22절이 말씀하죠. 히브리서 10장 22절. 악한 양심, 악한 양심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양심이 약해지면은 율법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사람은 율법을 행해야 되는데 율법을 듣는데 그칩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설교를 듣잖아요. 설교도 저는 하고, 제가 제일 늘 설교를 할 때마다 마음이 무거운 게요. 여러분들은 설교를 듣고 못 지키면은 못 지키고, 만약에 저는 설교를 하고 못 지켰다 그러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누가 더 죄가 큽니까? 지 입으로 떠드는 사람이 더 죄가 크죠. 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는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아주 참 우리나라 그 정치 현실이 참담하고 혼란스러워요. 정말 혼란스러워요. 온 국민들이 양심을 상실했어요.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해요.
뭐 검사를 사칭한 사람들, 그 사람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저렇게 많은 거 보면은요, 어떻게 검사를 사칭하는 사람을 그렇게 지지하는지 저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현재요, 돈이면은 모든 걸 다 하겠다. 그래서 이 물질, 배금주의 사상이 아주 굉장히 팽배했습니다. 그게 이제 그렇게 된 것 중에 하나가요, 우리가 중국과 수교를 하면서 우리가 지켜야 할 자유민주주의 체제, 그걸 이제 미국이 중국과 그렇게 손잡고 쎄쎄쎄를 하니까 우리도 엄청나게 압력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한국을 향해서 중국과 이제 모든 것을 개방하라고 가장 압력을 넣은 아주 대표적인 사람이 지미 카터죠. 그는 그리스도인이면서도 그랬어요. 근데 박 대통령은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켜야겠다. 그래서 거기에 저항하기 위해서 했는데 결국은 또 그 방법이 썩 좋지가 않았죠. 유신은 그래서 나온 거라 그래요. 중국과 우리 민족과 국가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했는데 그게 아주 방법이 자기만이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게 아주 이제 독재적인 방법을 독재적인 것으로 표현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비극으로 끝났죠. 네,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저는 오늘 그 의대 정원을 갖다 증원하는 걸 보면서도요, 그 필요성이 있으면 증원해야죠, 당연히. 예, 당연히 해야죠. 그런데 그 과정이, 이건 반지성적이에요. 반지성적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그 필요성이 정당하다 하더라도 과정이 정말 민주적이고 모든 사람이 다 쾌히 합의가 되는 그런 방향으로 설득을 하고 또 때로는 당근으로 유혹도 하고 그러면서 이 화합을 이루어가야 되는데 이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거나 아주 환멸을 느끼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거는 참 사회 한 구석에 굉장한 어두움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과연 그 지방의대 그렇게 정원을 대폭 늘려가지고 거기서 정상적으로 강의실에서 교육은 뭐 어떻게 뭐 강의실 늘리는 거에 뭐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작으면은 담벼락 걸고 거기다가 의자 더 놓고 스크린 걸고 뭐 그러면 되죠 뭐. 그런데 그러면 학원에서 의학교육 받아가지고 의사 면허 시험 얼마든지 볼 수 있잖아요. 다 붙을 수 있어요. 제 생각에는 뭐 그 의사 면허 시험 붙는 거 그거 한 3년 공부하면 못 붙겠습니까? 학원에서 기술적으로 그 공부하면은요. 3, 4년 공부하면 되겠죠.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사람 병 고칩니까? 이거는 현장에서 벌써 왜 사람이 다 다르거든요. 정말 답답합니다. 그래서 옳고 그름을 이번에 판단하지 못했다고 봅니다. 뭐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게 정당하냐 아니냐, 얼마간의 필요성은 있겠죠. 네, 저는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지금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드러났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 목표도 중요하지만 과정이 틀리면은, 과정이 좋지 않으면은 그건 범죄로 끝납니다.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겠다 그래가지고 도둑질해서 도와줘요. 근데 저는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걸 의적이라고 부르잖아요. 의적 일짐에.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건 좋은 거죠. 좋은 거죠. 좋은 겁니다. 그런데 내가 도와줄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가서 그냥 강도짓을 해가지고 그 재물을 탈취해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준다. 그 도적질이죠. 거기다가 의자를 붙여요. 저는 그게 한국 사람들의 세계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복음은 뭡니까? 사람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서 스스로 자기의 창고를 열고 전대를 열어서 가난한 사람을 돕게 하죠. 이건 선행이에요. 선행. 여러분, 공산주의가 뭡니까? 너는 가난하고 저 사람은 돈이 많아. 왜 그런 줄 알아? 저 사람이 네 거 다 가져갔기 때문이야. 우리한테 힘을 실어줘. 그러면 내가 저놈들 거 뺏어서 너희들 나눠줄게. 그게 공산주의, 가장 쉽게 얘기하면 그거거든요. 그게 공산혁명의 본질 아닙니까? 농민과 노동자를 위해서. 그럼 농민과 노동자가 미국의 농민과 노동자, 그리고 중국과 북한의 농민과 노동자, 러시아의 농민과 노동자, 누가 더 잘 삽니까? 자본주의, 자본가에 의해 착취당한다는 미국이나 유럽의 노동자들이 더 행복하게 삽니까? 더 잘 삽니까? 어디가 더 잘 살아? 이미 답이 다 나왔잖아요. 답은 복음입니다. 복음이에요. 복음. 복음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거예요. 모든 범죄의 원인은 악한 양심이에요. 악한 양심.
아무리 필요하더라도요, 기다릴 수도 있고 설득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좀 더 미룰 수도 있고 그런 거죠. 이번에 저는 굉장히 큰 어둠이 이 사회에 생겼다. 그렇게 저는 봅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도 그래요. 아이들이 공부 잘해야죠. 그런데 공부를 갖다가 때려서 한다? 그 공부 되겠습니까? 안 돼요. 스스로 해야죠. 스스로. 스스로 해야 됩니다. 억지로 시키면은 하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하다가 끝나더라고요. 억지로 시키는 타율이 없어지면은 거기서 끝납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모든 범죄의 원인은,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그 원인은 악한 양심 때문이다. 그 말씀을 기억하십시다. 악한 양심은 곧 사단에 의해서 조종받는 양심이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양심으로 우리 양심이 씻어져서 깨끗한 양심이 되어서 우리의 내면에 옳고 그름을 제대로 잘 판단하고 우리의 행동을 제어하는 그래서 율법이 없어도 율법에 어긋남이 없는 그런 내면 구조로 바뀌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관점을 가지고 같은 판단 기준을 가지고 같이 보고 같이 판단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의 행동을 제어할 수 있도록 우리의 약한 양심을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